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아, 드디어 손꼽아 기다리던 경기 결전의 날이 왔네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출발합니다.
아, 오늘 뭐 주심 휘슬도 그 어느 때보다 박진감 넘치고요. 뭔가 엄청난 열기 속에서 좋은 경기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이영표 잘 걷어냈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함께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 김민재에게 붙어줘야 되는데요. 자, 박지성. 한국의 카푸 송종국. 추아메니. 프랑스의 수비형 미드필더 추아메니, 태클 능력과 커팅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렇습니다. 홀딩 미드필더로서 또 커팅 이후의 역습 전개 능력도 매우 좋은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죠.
슛! 골망을 그냥 뚫어버립니다.
야, 정말 환상적인 골입니다.
주장 완장이 빛날 수 있는 멋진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야, 주장으로서 책임감을 다한 이런 득점이죠. 팀 분위기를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현재 스코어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유상철 공 만집니다. 멋진 터치. 열렸죠? 슛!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동점골 기록합니다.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립니다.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 1입니다. 바스케스의 터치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판단 좋았습니다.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는 추아메니. 좋은 패스입니다. 모드리치의 골입니다. 경기를 주도하던 팀이 결국은 골을 터뜨립니다.
그렇습니다. 아, 슈팅 수에 비해서 결정력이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번엔 좋았죠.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2대 1입니다. 박지성이에요. 기성용이 빌드업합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자, 크로스 올렸어요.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 아, 이 절호의 기회가 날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러한 기회 좀처럼 오지 않거든요. 확실히 마무리했어야 됩니다.
추아메니가 공을 연결받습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벨링엄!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자, 토니 크로스. 아, 이건 반칙입니다.
아, 지금은 끊어야죠.
오렐리앙 추아메니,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중원을 책임지는 카마빙가 선수입니다. box to box형 미드필더고 수비 능력도 뛰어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수 능력을 잘 갖추고 있고, 뭐 테크닉과 또 볼을 빠르게 배달할 수 있는, 전진시킬 수 있는 능력 갖추고 있습니다.
차붐입니다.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루카 모드리치, 벨링엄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added time. 3 minutes.
김민재에게 붙어줘야 되는데요. 김민재 언제나 상대팀 공격수를 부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괴물이죠.
좋은 기회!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느린 그림 다시 보시죠. 오른쪽에서의 코너킥도 아주 적절하게 날아갔고 후반전 이제 장지현 해설위원과 또 한번 함께 할 텐데 하프타임이 굉장히 짧게 느껴졌습니다.
그렇죠. 그 짧은 시간이지만 또 선수들은 또 많은 것을 바꿔서 새로 임하는 것이 또 후반전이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이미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박주영, 손흥민인데요. 자, 루카 모드리치. 아, 패스 좋네요. 유상철 볼 회전시킵니다. 줄 곳을 찾는 손흥민. 비니시우스가 공 잡습니다. 김민재, 박승욱, 역대 최고의 올라운드 플레이어 유상철. 찬스죠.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아주 예쁘게 차넣었습니다. 정말 간큰 공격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 선수는 정말 옷도 참 깔끔하게 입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텔레스코어인데요. 다시 시작됩니다. 오렐리앙 추아메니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때려야죠. 슛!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좋은 타이밍이에요. 넘겼습니다. 벨링엄! 골포스트에 튕겨서 나가는군요.
자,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슈팅 하나하나를 아껴야 됩니다. 조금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모든 감독들의 워너비 손흥민, 박주영, 주드 벨링엄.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보입니다. 슛! 한 골 차이를 이렇게 좁히지 못하는군요. 아, 동점골의 기회를 놓칩니다.
그렇습니다. 한 점 차로 리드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찬스 정말 아쉽네요.
네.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자, 묵직하게 볼터치하는 기성용.
한 방이 있는 공격수 박주영. 슛! 득점합니다. 영원한 캡틴 박지성의 골입니다. 멋진 피니시입니다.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저 선수 역시 기교 있는 슈팅에 재능이 있어요.
네.
뭐 골문 구석 보고 가볍게 밀어찼습니다.
아, 좋아요. 위험한 공격수 바스케스. 슈팅 시도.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기회를 엿보는 이영표. 박지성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는 추아메니. 벨링엄입니다. 골키퍼 지금까지 실점했더라면 완전히 저 선수에게 호구가 될 뻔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오히려 또 이 공격수는 킬러가 되는 것이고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추아메니가 공을 연결받습니다. 주드 벨링엄. 호드리구입니다. 태클 김민재. 양발을 잘 쓰는 슈터 손흥민. 자, 박지성 off the ball로 돌려봤습니다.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쉽게 처리하는 쿠르투아.
오늘 전체적으로 키퍼가 지금 계속 불안합니다. 안 그래도 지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벌써 경험치가 많이 쌓였죠. 벨링엄. 기성용.
3 minutes of added time.
손흥민인데요. 모드리치가 움직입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 손흥민입니다. 적절하게 비니시우스가 잡아줍니다. 주심이 휘슬을 세 번 길게 불었습니다. 두 팀의 경기가 이렇게 종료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슛! 골망을 그냥 뚫어버립니다.
야, 정말 환상적인 골입니다.
열렸죠? 슛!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는 추아메니. 좋은 패스입니다. 모드리치의 골입니다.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찬스죠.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한 방이 있는 공격수 박주영. 슛! 득점합니다. 영원한 캡틴 박지성의 골입니다.